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슬입니다. 자, 오늘 이제 0.5교시 기숙사가 이제 새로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제가 한번 이거 생방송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좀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서버가 터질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뜨죠? 아, 그러면은 이거 방꾸미가 있어요. 제가 이거 어썸 택배로 받은 게 있거든요. 막 이렇게 베이직 침대, 베이직 옷장. 아, 이거 두 개는, 아, 이거는, 아, 이거 네 개는 원래 기본적으로 있는 거네요. 아, 그렇구나. 자, 어썸 택배로 받은 거는 빈티지 몰딩 레드 벽지, 호두 쇠브론 마루, 크림 딸기 빅 마카롱 발받침, 청록색 동글 원목 의자, 그다음에 빨간색 장난감 블록 서랍, 이렇게 받았습니다. 일단은 침대를 넣어야겠죠. 아, 이거 재밌지, 이런 거. 일단은 침대를 기본적으로 여기다 놓고요. 이거를 구석에다 놔야, 아! 구석에다 놔야죠, 이런 거. 이런 거 구석에다, 아씨! 이렇게 두고, 의자를 여기다가 놔야겠죠. 막 돌리는 기능이 없나? 이거 막 돌리는 기능이 없나? 아니, 막 돌리는 기능이 없나? 아니, 설마. 한번. 아! 아, 뭐야, 못 돌려? 왜 이걸 돌리지 못하는가? 아무튼 그냥 이렇게 놓죠. 그 다음에 발받침? 이거 어디다 쓰지? 딱히 쓸 데는 없는데. 그냥 아니다. 아이, 책상을, 아, 이렇게 두자. 이렇게. 그냥 의자가 안 쓰니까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거라고 치고 바로 다음 거 가죠. 그래, 레드 벽지. 좋아, 됐어. 완벽해. 다음에 마루. 좋아요. 약간 좀 약간 세련됐어. 장난감 블록 서랍. 이거는 여기 책상 옆에다 둘게요. 책상 옆에다 둘게요. 그 다음에 옷장. 그래, 옷장은 그래, 침대 옆에다 두죠. 아씨. 됐고, 그 다음에 뭐, 나 이거 안 썼어? 아, 원래 저거는 됐어요. 저는 이제 됐고요. 완성이다. 자, 한번 나가보면은, 네, 제가 301호네요. 뭐야 이거. 아니, 진짜 이거 너무 신기하잖아. 잠깐만요. 아, 현재 지금 학교생활은 기숙사 꾸미기만 가능하대요. 아, 근데 궁금한 게 생겼다. 이거 다른 사람이, 이거 다른 사람네 집 가면 이거 그게 되는 거잖아요. 막 놀러 갈 수도 있고.
도 있는데 어썸패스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이번에 어썸 택배도 받고 할인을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나중에 한 이틀 후인가 그때, 아니다, 영상 올라갈 때면은 한 내일, 그래, 내일쯤에 아마도 생방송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